아, 구독! 딱! 아, 좋아요! 딱!
파이리 괜찮아?
뭐야. 다이아는 어떻게 됐어?
다이아? 무슨 다이아?
다이아 불러.
아, 그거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왜?
아, 스승님이 딱 와가지고 마침 너 딱 쓰러졌을 때 오셔가지고 다 해결하셨어.
스승님 진짜예요? 그래, 다음부터는 그런 무리를 하지 마라. 아, 선생님, 그럼 어떡해요? 제가 안 갔으면은 벌써 거기는 싹 다 털렸을 텐데, 그치?
그러니까.
그래도 꼭 나를 불러라. 넌 죽을 뻔했다. 너는 무려 3일 동안 누워있었다. 에?
맞아, 맞아.
3일 동안요?
맞아, 맞아.
나 그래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파. 어떡해.
죽는 줄 알았다고 너.
됐고. 살았으니까 됐고. 아, 배가 너무 고프니까 빨리 먹을 거 갖고 와, 먹을 거!
자, 자, 자. 오늘은 치킨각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좋아, 좋아. 맛있어, 맛있어.
좀 살 것 같아? 아, 괜찮아, 괜찮아. 꿀꺽꿀꺽 삼켜. 안 되겠어?
물 달라고, 물.
자, 물.
골로 갈 뻔했다.
스승님, 얘 며칠 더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내가 봐도 그래야 될 것 같아. 아이, 무슨 소리예요, 선생님. 저 이제 멀쩡하니까, 에? 선생님, 멋있는 포켓몬 아니었습니까, 선생님? 에? 그래도 다음부턴 그런 행동을 할시 넌 경고다. 알았냐? 아유, 알았어요. 아, 됐고, 그럼 저희는 이만 집에 가볼게요, 선생님. 그래, 오늘은 집 가서 푹 쉬어라. 예, 가자.
안녕히 계세요.
아우, 내가 3일 동안 누워있었다고?
냄새나 너.
왜 그러세요? 일로와, 일로와, 안아줄게.
아,
일로와. 일로와. 안아준다고.
살려줘!
안아줄게. 어디가? 가지마. 와, 진짜 3일 만에 집에 온 거야, 내가?
음.
아, 나 빨리 오래간만에 우리 집에서 똥 싸고 싶어.
제발.
아, 역시 집이 최고야. <laughs> 야, 나 오래간만에 똥 한번 싸고 샤워 싹 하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.
아, 음. 나 왜 기다려야 돼?
너 그럼 어디 가게?
아니, 자려고. 꼭 기다려야 돼?
아, 저 기다려. 오래간만에 나랑 좀 놀아줘라. 어?
아, 그래.
3일 만에 일어난 친구를 그냥 버릴 거야? 어?
그러니까 가까이는 오지 말고 거기서 얘기해.
아, 알았어.
알겠지?
빨리 씻고 올게. 기다려. 아우, 진짜.
아,
지가 깨끗한 줄 알아. 지도 더러우면서 잠잘 때 이빨도 안 닦는 주제. 어우, 역시 집에서 똥 싸는 게 최고다. 아우, 어우, 김오치 구대사. 역시 한방이야. 됐고. 오랜만에 좀 씻어볼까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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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우, 좋아. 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어우, 좋아. 어우, 개운해. 좋아. 이빨 좀 닦아볼까? 좋아. 좋아. 아우, 좋아. 어우, 어우, 개운해. 어우, 어우, 개운해, 개운해.
아, 너 너무 길어.
야, 뭐하냐?
아, 너 너무 길어.
왜?
아, 여기까지 냄새가 나가지고 기절하는 줄 알았네.
아, 뭔 소리야, 지금 이빨도 깨끗이 닦고 얼마나 잘 씻고 왔는데.
야, 씻어도 어떻게 이게 냄새가 나지? 3일을 안 씻어서 그런가?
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그러다가 제가 진짜 겨드랑이 그쪽 코에다 꽂아버립니다, 진짜. 에?
<laughs>
알겠어요? 정신 차리세요.
아, 예, 예.
아셨죠? 야, 됐고. 야, 근데 저거 뭐냐? 요즘에 좀 무슨 게임이냐, 저거는?
오, 오. 야, 너 이거 모르냐? 탑블레이드 모르냐?
탑블레이드가 뭐야?
팽이 막 휙 돌려가지고, 팍 부딪혀가지고, 확 이기고 막 그런 거 몰라?
아니, 근데 저건 팽이가 아니라, 저건 근데 팽이가 아니라 포켓몬끼리 서로 부딪히고 있는데?
레디 세트 고 몰라? 야, 저게 탑블레이드 바뀐 게 포켓블레이드잖아. 몰랐어, 너?
아, 진짜? 저 어떻게 하는 건데?
어.
그냥 빙빙,
저 포켓몬들끼리 싹 하는 거.
그냥 빙빙 돌면 돼?
그렇지, 그렇지.
아, 내가 또 어렸을 때 팝핀 쳤는데 한번 보여줘?
<laughs> 해봐.
보여줄게, 잘 봐. 팝핀! 어때, 잘 돌지? 어때?
아, 그래. 너 꼴찌.
한 가닥 하지? 한 가닥 해야 돼.
너 꼴찌.
한 가닥 해야 돼. 빨리 말해.
어, 그래.
아우!
자자자자. 치킨 먹어, 치킨 먹어, 치킨 먹어.
아우, 잠시만. 아, 근데 이거 너무 어지러운데. 아, 나 어지러워서 기절할 것 같아.
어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왜 그래? 아, 이제 좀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아우. 어?
아,
에? 밖에 저거 뭐야?
왜? 뭐. 아, 좀 정신 차려.
진짜 밖에 뭐 있어, 봐봐. 뭐야? 갑자기 없어졌어.
아, 씨. 너 자꾸 나 놀리지 마.
아니야, 부어코야, 너 분명히 봤어. 나 거짓말 치는 게 아니야. 창문에 빨간 눈, 파란 눈을 갖고 있는 엄청난 무서운 포켓몬을 봤다고. 처음 본 포켓몬이었어.
기다려봐. 내가 보고 올 거야. 너 거짓말이면 너 진짜 혼나.
알았어, 진짜야. 어디였지?
없는데?
어디였지?
이 뻥쟁이.
아, 진짜라니까. 설마 내가 3일 동안, 아, 내가 3일 동안 너무 자가지고 헛것이 보이는 건가?
너 이상한 거 보는 능력 생긴 거 아니야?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야, 됐고. 아, 나 그냥 일찍 잘래. 아우, 나 갑자기 너무, 온몸이 오싹오싹해서 빨리 자야겠어.
아, 야, 너 때문에 나도 무섭다.
아, 뭐래. 빨리 와. 잠이나 자자. 아우, 아우, 무서워. 아우, 그래, 자야지, 빨리. 아우, 아, 씨, 오줌 마렵네. 아, 근데 아침에 본 분명히 그 포켓몬이 나타날 것 같은 이 느낌 뭐지? 아씨, 뭐야?
여보세요.
왜 이래? 어씨, 얘까지 왜 이래?
치킨 주세요.
아우, 진짜. 어우, 씨. 아유, 빨리 후딱 싸고 가야겠다. 어우, 무서워. 어우, 진짜 상상만 하기도 좋다. 어우, 무서워. 빨리 오줌 싸고 들어가겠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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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 것 같아. 어우, 이번엔 없네, 그래도. 어우, 어우, 소름 끼쳐. 와! 뭐야, 또 있잖아. 부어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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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구야!
아, 그럼 왜?
부어구야! 밑에 있어. 밑에 있다고. 밑에 있고, 그리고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?
뭐가? 뭔데?
사람같이 생겼어. 어?
아, 진짜 얘,
사람같이 생겼다고, 사람같이! 어?
아, 너 갔는데 없으면 내일 아침 없다. 너 어디,
야, 근데 말이 안 되는 게, 사람, 인간은 진짜 인간은 멸망했잖아. 어?
그러니까 네가 이상한 거지. 어디 있는지 얘기해봐.
아, 빨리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내가 또 보고 올게.
어?
없으면 뭐 또, 야.
없어, 없어. 없어. 야, 근데 밖에 저거 뭐야?
뭐야?
헐.
어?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
그러니까 뭐 있어? 아, 내가 진짜 있었다니까, 인간 같은 게.
뭐지?
왜 나를 안 믿냐?
에이.
내 보게? 뭐야? 너는 내가 계속 보일 거야. 그치? 봐봐! 내 말했지?
오, 뭐야, 뭐야. 무서워, 무서워.
나는 죽은 인간이기 때문이다. 나를 더 이상 안 보고 싶으면 뒷산에 내 시체를 제대로 묻어둬라.
대박.
그러지 않으면 넌 자꾸 내가 보일 거야. 알았지? 내가 말했지!
무서워. 나는 몰라, 나 몰라.
아니야.
야, 너한테만 보이니까 네가 해. 나 몰라, 나 몰라.
아니, 왜 그래. 진짜 한 번만 도와줘라. 진짜 한 번. 한 번만, 한 번만 도와줘라.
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.
나 진짜 혼자 못 가, 푸어고야.
<laughs>
나 알잖아, 겁쟁이 이거. 나 진짜 가다가 넘어지면 어떡할 거야. 한 번만 도와줘라, 진짜.
아, 아, 진짜. 야, 스승님한테 얘기하는 게 어때?
아, 근데 스승님 우리보다 훨씬 더 무서워하잖아, 이런 거.
그런가? 아, 꼭 얘기하랬는데 이상한 거 있으면은.
야, 아씨. 야, 그냥 바로 뒷산에 가보자. 나 이거 빨리 해결하고 꿀잠 자고 싶어.
알았어.
아, 가보자.
내가 해결.
아, 도와줘. 너 도와주면은 치킨 10마리.
어. 아싸, 그거, 그거.
가자. 아이씨. 아니, 인간의 시체가 저 뒷산에 있다니. 하, 진짜 무섭다. 야, 빨리 가보자.
야, 근데 어떻게 있지, 저게?
아, 몰라. 멸망하면서 뭐 이렇게 좀 제대로 정리가 안 된 시체인 것 같아. 그치?
어우, 진짜 소름 끼쳐.
아, 빨리 가보자. 아, 야, 근데 이렇게 큰 뒷산에서 어떻게 찾아야 되냐, 그걸?
아, 나 진짜 이거 다 파야 되는 거임?
아, 야, 일단은 해보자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아우, 씨.
아, 힘들어.
나 이쪽 할게.
아, 있지.
아, 씨. 안 보이는데? 아, 이쪽 안 보이는데?
아, 아, 진짜 힘들어.
아, 좀만 도와줘. 치킨 12마리 줄게.
아, 12마리? 알았어. 헛, 어쩌, 어휴,
아씨. 아우, 힘들어. 아우, 힘들어. 아우, 힘들어.
어, 어, 언제, 야, 이거 언제 다 파?
아, 좀만 힘내봐. 아, 빨리 찾아봐. 아, 이쪽 파봐, 이쪽 파봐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이쭈, 어디,
이쪽 파, 이쪽 파, 이쪽 파. 더럽게 힘들어. 야, 좀 나왔냐?
아니, 안 나와. 이거 언제까지 파야 해?
아, 2시간째 아무것도 안 나와, 진짜. 아, 어디 있는 거야?
아, 아,
아, 그냥 갈까? 어, 뭐야?
아, 왜?
내 뒤에 귀신 보이지?
잠깐만. 가만히 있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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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만히 있어.
보여? 나 안 볼래.
아, 어떡해!
있어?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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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집에 갈래.
있어?
나 집에 갈래.
와! 도망가자!
아!
아, 빨리, 아, 빨리 보고, 빨리.
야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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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왜? 어?
야, 혹시
어.
저기 있는 거 아닌가?
어.
시체?
야, 그리고 귀신이 없어졌어.
없어졌어? 야, 빨리 아까 그 위치 다시 가보자.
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봐봐, 없어졌잖아. 어, 뭐야?
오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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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여긴가? 어?
야, 파봐, 파봐, 파봐.
꽃 한 송이가 있는데?
어, 뭐야, 이거?
여기 같아.
오, 파봐, 파봐.
어! 있어!
<gasps> 대박!
이거 어떡하지?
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야, 그, 뭐야, 몬스터볼도 있는데, 이 사람?
어,
어? 올라, 올라.
어,
일단 이 시체는
어.
설마 이 몬스터볼 때문에 자기 포켓몬을 구하려고 설마 나타난 거 아니었을까?
<gasps> 어, 어떡해.
정말 대단한 트레이너다. 우리도 이런 트레이너를 만났어야 되는데, 그치?
야, 너무, 그러니까 너무 감동적이다. 여기 꽃 놔주고 싶다.
야, 우리가 예쁘게 무덤을 만들어주자, 일단은.
그러자.
그래.
자,
아우, 힘들어. 아, 다 힘들다.
어, 어,
아, 그래도 이 꽃은 시들지 않은 꽃이니까 이 트레이너도 만족할 거야, 그치?
그러게. 그래도 되게 좀 보람되다. 그치?
그러니까 그래도 우리가 살면서 인간이라는 걸 볼 수 있었으니까 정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러게. 거기다가 좋은 트레이너 봐서 되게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잠시만. 뭐야?
왜?
어!
왜?
뭐야? 깜짝이야!
어, 깜짝, 어, 이거 뭐야? 어, 짱 귀여워.
뭐 너
뭐지?
고마워요. 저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 어, 왜 지금 나온 거예요, 몬스터볼에서?
그러니까.
주인님하고 떨어지기 싫었고요. 그리고
어,
땅속이라 제가 나오면은 숨막혀 죽을 수도 있어서 못 나오고 있었어요.
어, 불쌍해.
그래도 당신 주인이 귀신으로 나타나서 저희 앞에 나타난 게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. 그렇죠? 감사합니다, 진짜. 저희 주인이 좋은 곳으로 갔겠죠? 갔을 거예요. 진짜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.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. 그 주인님하고 좀 더 시간을 보내다가 제가 집 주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오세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저는 좀 더 이따 갈게요.
너무 오래 있지 마세요. 감기 걸려요.
예. 가자, 가자.
어,
아, 진짜 불쌍하다.
어, 야, 너무 슬퍼.
에이씨, 왜 슬픈 건 아니야.
<laughs>